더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수술 방식을 바꿨기 때문에 결과도 더 향상될 것으로 저는 충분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십자인대가 기능을 잘 하려면 제 위치에 부착이 되어 있어야지 잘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십자인대를 다시 만들어 준다고 해서 재건술이잖아요.
네.
그럼 재건술 자체는 원래 있던 위치에 잘 만들어 주는 것이 잘 하는 재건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네네.
제 위치에 있어야지 제 기능을 잘 하는데, 해부학적 위치라고 하거든요. 해부학적 위치에 있어야지 수술 결과가 좋을 텐데, 만약 해부학적 위치에서 어긋나 있는 경우에는 제 기능을 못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결과가 안 좋을 수 있다. 터널 위치가 잘 잡혀 있어야지 전방십자인대의 시작점과 끝점이 올바르게 잡힐 수 있다.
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죠.
음.
이제 두 가닥으로 이어져 있다고 했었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해부학적으로 박리를 해보면 뼈 모양이 이렇게 생겨요. 다발이 지나가는 중앙 부위를 타겟으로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원통형뿐만 아니고 요즘에 밝혀진 개념이지만 조금 위쪽 뼈 볼록 튀어나온 데는 원통형 다발보다 조금 더 강하게 긴장을 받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이 부분까지 최근에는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저는 두 다발의 가운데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판때기처럼 붙는 부착하는 부분까지 조금 중첩이 돼 8에서 10mm 정도 사이즈의 원통형 터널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부착 부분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하면서 이제 해부학적 위치의 중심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렇게 해부학적 위치를 다 포함하는 그런 부착부를 가지는 십자인대를 재건술하기는 불가능하죠.
네.
결국에는 경골 부착부와 대퇴부 부착부의 중심을 지나가도록 하는 게 제일 이상적인 방법이고 제일 지금까지는 가장 좋은 방식으로 알려져 있다.
네네.
그럼 대퇴 터널을 어떻게 만드느냐? 옛날에는 정강이 터널을 통해서 대퇴 터널을 만든다고 해서 경경골 술식이란 이름이 붙었었는데, 단점은 경골을 통해서 터널을 만들다 보니까 대퇴 터널이 중요한데 정작 대퇴 터널에서는 정확한 해부학적 위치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최근에 나온 게 전내측 삽입구를 통한 방식과 밖에서 안으로 뚫어주는 방식.
네.
그림 보시면은 경골 터널을 다 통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대퇴 터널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안에서 밖으로 뚫어주는 방식이 있겠고, 밖에서 안으로 뚫어주는 방식, 두 가지가 지금은 제일 많이 선호되는 방식이다 하면 되거든요.
음. 총 세 가지 수술 방식이 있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예전에 경경골 술식 문제점이 있었잖아요.
네네.
경골을 통하다 보니까 대퇴 터널에서는 해부학적 위치로 잘 안 가는 경우.
그렇죠.
그래서 변형된 경경골 술식을 쓰기도 해요.
세 가지 수술 중에 어느 수술을 주로 하시는지.
네. 예, 저는 지금 세 가지 방식을 모두 쓰긴 하는데 좀 시기별로 달라요.
네네.
제가 선호하는 방식이. 변형된 경경골 술식의 장점이랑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드리면서 그거를 많이 선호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즘엔 살짝 바뀌었어요.
네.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건데, 수술 난이도부터 한번 볼게요.
음,
수술 난이도라고 하면 쉽다 어렵다가 되겠죠? 쉽다는 말은 만들 때마다 어느 정도 일정한 터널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재현성이 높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어렵다는 것은 대퇴 터널을 만들 때마다 일률적이지가 않다 이거죠. 어떨 때는 또 어떨 때는 대퇴 생긴 모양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만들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 재현성이 떨어진다, 어렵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일관성이 조금 어렵. 음. 네네.
제일 쉬운 방식은 우선은 밖에서 안으로 뚫어주는 outside in 방식. Outside in 방식은 왜 쉬운가? 가이드를 대고 밖에서 안으로 뚫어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안에서도 밖에서도 터널 위치를 어느 정도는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쉽다는 건데, 밖에서 안으로 터널 만들다 보니까 대퇴 터널이랑 힘줄이 교차하는 부분에서의 꺾임 증상이 심해요.
네. 네네.
그래서 좀 단점이 있는 거고, CT상으로는 터널 위치가 괜찮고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졌잖아요.
그쵸. 네.
근데 막상 관절경으로 보니까
빈 공간이 좀 많아 보이네요.
네, 이 말은 즉슨 터널 안에서 꺾이는 정도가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이쁘게 잘 터널을 만들어 놨어도 위치는 좋아도 실질적으로는 터널 안에서 힘줄이 차지하는 면적 비율이 적다 이거죠.
네. 위치가.
이렇게 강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고정이 되면은 뼈랑 힘줄 사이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이 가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인대가 성숙되는 데 있어서 더뎌지고 재파열이 잘 발생할 수가 있고 그런 거죠.
그렇죠. 네네. 위험률도 높아지고.
제가 두 번째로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내측 삽입구를 통한 술식. Outside in하고 반대로 경구를 거치진 않지만 안에서 바깥으로 뚫어주는 방식이 되겠고, 꺾이는 정도가 덜 하면서도 심하지 않으면서도 해부학적 위치를 어느 정도는 반복적으로 잘 만들어 줄 수 있는 전내측 삽입구 통한 방식. 근데 안에서 바깥으로 뚫어주려면 보시는 바와 같이 각도가 이렇게 뒤로 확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터널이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 그러면 터널 안에 힘줄이 위치하는 길이 자체가 없어서 인대 성숙이 잘 안 되는 거죠.
네.
터널 길이를 좀 길게 하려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무릎을 심하게 굽힌 상태로 수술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 시야가 확보가 잘 안 됩니다.
네네.
보시는 바와 같이 터널 길이도 짧고 시야 확보도 잘 안되고 또 이 뒤쪽 부분으로 깨져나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변형된 경경골 술식. 제가 왜 이렇게 어려운 변형된 경경골 술식을 해왔냐면 인대 성숙도에서도 기존 outside in이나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뚫어주는 전내측 삽입구를 통한 술식보다는 여러 가지 장점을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해서 이걸 해왔던 건데, 최근에 재현성이 떨어지는 게 한계점으로 많이 몸에 와닿았어요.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가이드 핀을 써서 하는 방식이 개발이 됐어요.
음, flexible한.
이렇게 휘어지는 가이드를 이용한 전내측 삽입구를 통한 방식이다. 원하는 위치로 터널을 뚫을 수 있음에도 터널 길이가 충분히 확보가 돼요.
네.
터널이 이렇게 휘어지게 되니까 아무래도 outside in보다는 힘줄이 터널을 통과할 때 꺾이는 그런 정도가 덜 하면서도 길이는 충분히 확보되기 때문에 기존의 단점들을 어느 정도 극복해서 해부학적 위치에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해놓을 수 있다, 이런 거죠.
어, 네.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전방십자인대 다발 터져 있는 거 보시고 파열입니다.
많이 터졌네요. 네.
그래서 남은 조직은 최대한 보존하면서 불필요한 부분을 없애버리고, 대퇴 터널의 위치를 마킹하는 게 중요하죠. 해부학적 위치에. 그럼 여기에 터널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제 휘어지는 핀을 사용하는 게 핵심이에요. 이런 식으로 휘어지는 핀을 이용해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원하는 위치를 확보하면서도 터널 길이를 충분히 길게 가져갈 수 있다. 터널을 넓혀주는 그런 도구도 이렇게 휘어지는 드릴을 사용한다 이거죠. 그럼 가이드 핀도 휘어지고 reamer도 휘어지니까 그 길 따라서 정확하게 터널 길이를 충분히 확보하면서 대퇴 터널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고, 한 35mm 이상만 나오면 힘줄이 터널 안에서 20mm 이상 들어가는 거니까 충분한 길이거든요.
Reamer를, 네. 네. 네네.
대부분은 35mm 이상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힘줄을 통과시켜 주면서 이제 정강이뼈랑 대퇴 터널 쪽에서 위아래 고정을 해 놓으면 관절 안에서는 이렇게 십자인대가 생기는 거고, 시작점과 끝점이 해부학적 위치에 정확하게 만들어진 거고, CT를 봐도 아주 만족스러울 정도로 전방십자인대가 자연 상태처럼 잘 재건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음,
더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수술 방식을 바꿨기 때문에 결과도 더 향상될 것으로 저는 충분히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네네. 음,
재수술은 어떻게 하냐? 재수술도 터널 위치를 새롭게 만들어주면서 자유자재로 터널 길이도 확보되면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재수술도 조금 간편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재수술 영상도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전 십자인대 터널 위치가 안 좋으면 금방 이렇게 기능상으로 망가진다 했었죠.
네네.
그래서 이전에 터널, 잘못된 터널 위치에 금속이 박혀있는데 금속을 떼고 여기 빈 구멍에는 뼈가 메꿔주는 게 좋기 때문에 흡수성 나사로 이제 박아놓고 이제 새롭게 만들 터널 위치를, 정상적인 터널 위치를 찾습니다. 그래서 이 터널 위치에다가 휘어지는 가이드 핀을 이용해서 이제 터널을 만들어 주는 것이 되겠죠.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43mm, 43mm 엄청 긴 거예요.
음, 네.
해부학적 위치로 이렇게 만들면서도 43mm까지 나온 거라는 것은 엄청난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터널을 잘 만들어 놓고 힘줄을 통과시켜 주면 거의 첫 수술을 하는 것만큼의 그런 십자인대 재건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상적인 터널 위치로 잘 만드는 거고, 이런 걸 보면 매우 흐뭇해요, 의사로서.
음, 완성도가 높네요.
네.
네.